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이 고요한 성찰의 시간을 시작하며 하느님의 은총이 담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이들에게 이 거룩한 이야기를 전하는 빛이 될 것입니다. 이 나눔의 여정에 동참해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에서 가장 과묵하지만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한 명을 만나려 합니다. 그는 성경에 단 한마디의 말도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의 삶 전체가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그리고 모든 신앙인의 모범으로서 깊은 가르침을 주는 분입니다. 바로 성모 마리아의 가장 정결한 배우자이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르신 아버지 성 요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 요셉에 대해 생각할 때 흔히 성가정의 배경에 조용히 서 있는 모습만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결코 비어있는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믿음과 순명, 그리고 거룩한 신비에 대한 경외심으로 가득 찬 무게 있는 침묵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짧게 묘사하지만 이 한 단어 속에는 그의 모든 성품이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는 나자렛의 가난한 목수였고 다윗의 후손이었으며 하느님의 계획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긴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는 그의 위대한 행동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천사가 꿈에 나타나 전한 말씀을 듣고 그는 인간적인 두려움과 의심을 모두 내려놓고 동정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이는 단순한 순종을 넘어 하느님의 신비로운 계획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또한 헤로데의 칼날을 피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고 다시 하느님의 지시에 따라 나자렛으로 돌아와 정착하는 그의 모습은 성가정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헌신적인 보호자의 모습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약혼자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았을 때 요셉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많은 이들은 그가 마리아의 정절을 의심했고 그래서 조용히 파혼하려 했다고 해석합니다. 성경에는 그가 의로운 사람이므로 소문은 내지 않고 가만히 파혼하기로 마음먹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톨릭 교회의 오랜 전통과 위대한 성인들은 이 구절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요셉이 마리아를 의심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그는 마리아에게서 일어나는 일이 지극히 거룩하고 신적인 사건임을 직감했고 자신과 같은 비천한 인간이 감히 그 신비에 개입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신발을 벗었던 모세의 경외심과도 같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순결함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그녀 안에 잉태된 생명이 하느님의 특별한 업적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를 낮추며 조용히 물러나려 했습니다. 이때 천사가 나타나 말합니다. 요셉아, 다윗의 자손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천사는 그를 의심하지 말라고 꾸짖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이는 그의 마음이 의심이 아닌 거룩한 신비 앞에서 느끼는 인간적인 두려움과 무력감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해석은 요셉이라는 인물의 위대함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그의 정결함은 단순히 나이가 많아 육체적 욕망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자 하느님의 은총을 가득히 받은 마리아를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그 신비를 더럽히지 않으려는 숭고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의 아름다움과 그 안에 담긴 거룩한 생명을 자신의 소유로 삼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그 신비를 가리고 보호하는 보호막이자 장막이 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은 세상의 눈으로부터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의 신비를 지켜주는 가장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남성들에게, 특히 남편과 아버지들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진정한 남성성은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와 자녀의 고유한 아름다움과 가치를 존중하고 그것이 온전히 피어날 수 있도록 지켜주고 보호하는 것임을 성요셉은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성가정의 가장으로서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묵묵히 땀 흘려 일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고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가족을 최우선으로 지켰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서 거룩함을 실천하는 위대한 길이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모습은 한국의 많은 아버지들의 모습과도 겹쳐 보입니다. 가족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며 묵묵히 일터로 향했던 우리 아버지들의 어깨. 말수는 적었지만 그 눈빛 속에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담고 계셨던 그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성요셉의 그림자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요셉은 바로 그 평범하고 성실한 노동의 가치를 거룩하게 만든 분입니다. 성요셉은 또한 사제들의 특별한 수호자이기도 합니다. 사제들은 비록 육적인 자녀를 낳지는 않지만 수많은 영혼 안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고 자라도록 돕는 영적인 아버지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마치 요셉이 혈연을 넘어선 사랑으로 예수를 기르고 가르쳤던 것과 같습니다. 요셉이 예수님에게 하느님 아버지를 보여주는 지상의 그림자 역할을 했듯이 사제들 또한 자신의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신자들에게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부름받았습니다. 교회의 역사 속에서 성 요셉에 대한 공경은 점차 깊어져 갔습니다. 특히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는 성 요셉에 대한 깊은 신심을 가졌고 그에게 기도하여 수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성 요셉에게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들어주신다고 말하며 모든 이에게 그를 영적인 아버지이자 스승으로 삼으라고 권고했습니다. 마침내 교회는 성 요셉을 보편교회의 수호자로 선포했습니다. 이는 그가 성가정을 지켰듯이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전체를 하늘에서 돌보고 보호해 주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더 나아가 성요셉은 임종의 수호자로도 공경받습니다. 전통에 따르면 그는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가 지켜보는 가운데에서 평화롭게 선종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보다 더 복된 죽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에 성요셉의 전구를 청합니다. 그가 예수님과 마리아님의 품 안에서 눈을 감았듯이 우리 또한 그분들의 위로 속에서 평화롭게 하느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요셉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침묵의 힘을, 겸손한 순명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헌신적인 사랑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 불안하고 아버지의 부재나 상처로 인해 아픔을 겪을 때 우리는 성요셉을 우리의 아버지로 모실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상처를 치유하며 하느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을 온유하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오, 영광스러운 성 요셉이시여, 성모 마리아의 정결한 배우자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양아버지시여. 당신의 삶은 하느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과 순명의 본보기였습니다. 저희가 당신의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느님의 뜻을 신뢰하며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저희 가정을 보호해 주시고 저희의 일터를 거룩하게 하시며 저희 삶의 마지막 순간에 당신처럼 예수님과 마리아님의 손을 잡고 평화로이 눈 감을 수 있도록 전구해 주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성요셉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의 조용하지만 강한 사랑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며 여러분을 하느님의 더 깊은 평화로 이끌어 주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언제나 함께하기를 빕니다.